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From the moment.
충성! 안녕하세요, 용팔훈련소의 이승규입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하기 위해 가지고 수요일, 황금 같은 수요일을 일부러 평일을 연차를 내가지고 나왔어요. 왜냐면 이 형이 연차 좀 내라 그래가지고 형이 빨리 차를 타래요. 어디 가요? 저희 아 좀 조용히 좀 해보래요. 겁이 났지만 그냥 조용히 왔습니다. 왔더니 짠! 여기는 강릉시에 있는 강릉시에 있는 먹지마 먹지마 미리 돌려놔. 다 먹기 전에 돌려놔야 돼. 여기는 강릉시에 있는 쌍둥이 동물 농장입니다. 이 형의 지인이 운영 중이고요. 강아지, 고양이서부터 사자와 호랑이까지 있는 국내 유일의 국내 유일의 개인 동물원입니다. 민간 동물이라는 얘기죠. 야, 케이스 다 뜯어먹는다. 이거 종이 먹어도 됩니까? 어, <laughs> 옆에 사육사한테 물어봤습니다. 초식동물이라 종이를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뭔 얘기하고 있었지 내가? 강릉시의 쌍둥이 동물원 <laughs> 강릉시에 여긴, 여기는 강릉시의 쌍둥이 동물농장이고요. 작은 동물로는 뭐 토끼 같은 것도 있고요. 큰 동물은 곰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사자도 있어요. 정말로 정말로 큰 동물원인데 코로나라서 그러니까 사람이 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승규야, 너 오늘 형 지인을 위해서 좀 무료 광고 좀 해라 라고 해서 이렇게 무료 광고라 써놨는데 다 뜯어먹진 않았지? 그래, 이렇게 무료 광고를 진행 중이고요. 이 형이 동물원에 어울리는 케이스를 하나 준비했대요. 동물원에 가장 어울리는 케이스인 이 케이스 프렉탈 디자인의, 야 그만 먹어, 계속 먹고 있어요. 프렉탈 디자인의 팝 에어라는 케이스를 리뷰할 생각입니다. 대체 이 프렉탈 디자인 Pop Air 케이스가 왜 동물원에 어울리는 케이스인가 물어봤더니 이 형 대답이 걸작이었거든요. 대답해드릴게요. 이제 좀만 기다려주세요. 먼저 케이스를 꺼내봅시다. 어우, 고가 케이스답게 굉장히 보호장치가 잘 되어 있네요. 완충제가 잘 쌓여있다는 뜻입니다. 이 종이 테이프가 왜 괜찮냐면은 이렇게 뗐다 붙였다 했을 때도 자국이 남지 않기 때문에 기스 나는 거 싫어하는 분들한테 굉장히 어필하는 바가 많겠죠. 여러분, 옆에 이 까만색 동그라미 뭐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똥입니다.
We used to be friends.
지금 비닐은 프레리독들이 먹으면 절대 안 된다고 해서 빠르게 빼내고 있습니다. 망 빨리 분리를 하고 <laughs> 가장 긴장감이 넘치는 그런 케이스 개봉이었습니다. 이 방금 뜯은 이거는요, 바로 위에 먼지 필터로 쓰이는 겁니다. 매뉴얼이 들어있습니다. 프렉탈 디자인답게 선명하게 유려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팬이 몇 개 들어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 그리고 올인원 쿨링을 할 때 어떻게 빌드하면 되는지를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조립하는 순서까지 친절하게 알려주고 있으니까 오히려 초보자일수록 이렇게 프랙탈 디자인 케이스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 가장 매뉴얼이 친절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탈출하려고 아까부터 시도 중인데 얘 한 시간 전부터 계속 탈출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자, 이렇게 매뉴얼 살펴봤고요. 매뉴얼을 밖에 던지면 되겠지? 야! 지금 이 케이스를 이 프레디독들이 공격하고 있어요. 신기해가지고 한 마리 들어갔어 심지어. 안녕. 또 들어가? 짠! 프랙탈 디자인은 좀 반성 좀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안쪽에 비닐을 넣어두게 되면은 프레디독이 먹을 수도 있는데. 자, 프랙탈 디자인답게 굉장히 선 정리가 하기 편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열어서 글라스. 이렇게 피씨 케이스가 아니라 프레디독 집이 탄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 트림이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엘이디 버튼이 하나 있고 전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헤드폰 단자, 마이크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 두 개, 타입씨는 막혀 있어요. 타입씨는 나중에 add-on으로 추가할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전면에 패널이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이렇게 전면이 기본적으로 메쉬 구조에다가 요즘 유행이죠. 그리고 이렇게 패널 교체할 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백사십 밀리미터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팔십 밀리미터까지 수냉 쿨러를 달 수가 있게 돼 있고요. 전면에 다는 걸 권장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놨던 얘, 바로 얘가 오늘의 주인공인데 이 케이스가 동물원에 잘 어울리는 이유, 제 주장은 아닙니다. 이 스튜디오 주인 형이 주장하는 바에 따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쪽을 제끼면은 오 점 이오 인치 베이로 쓸 수 있는 곳과 이렇게 프레디독의 밥이 들어있네요. 자, 어? 안 와? 자, 해서 여기 보게 되면은 케이스의 능력 중에 하나가 여기 빨간색 보이세요? 빨간색 가려져 있는 오 볼트 알지비를 컨트롤할 수가 있는 능력이 있는 뭔가가 있는데 이 십이 볼트 컨트롤러를 이용해가지고 기본적인 조명이 뭐가 들어있나 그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지비가 총 세 개가 들어가네요. 에이알지비 세 개를 연결해 주고요. 사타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형은 무슨 케이스 리뷰하는데 무슨 파워를 갖다가 천오십 와트짜리 가져왔어. 이 케이스를 기본적으로 on을 하기 위해 가지고 트리거 같은 거 설치할 거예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뿌잉. 이제 한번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두 번째 버튼 보이죠? 두 번째 버튼이 엘이디 버튼이에요. 엘이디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에이알지비가 제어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 누르니까 숨쉬기 되고요. 돌아가는 기능도 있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트레이 갖다 넣을 수 있게 돼 있다라는 거는 여기에 오 점 이오 인치짜리 베이를 두 개 쓸 수 있다는 것에 플러스 알파로 넣어놓은 Easter egg 같은 거예요. 실제로는 하드 두 개를 갖다가 넣냐 아니면은 오 점 이오 인치를 넣을 수 있냐 라는 그런 종류의 느낌으로 있는 거고요. 요즘에 이, 이런 케이스가 왜 재밌는 케이스냐면 시대를 갖다가 약간 역행한 레트로 스타일이에요. 요즘에는 이렇게 오 점 이오 인치짜리 베이를 잘 쓰지 않아요. 근데 블루레이라든가 이런 걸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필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트렌디하면서도 위트 있게 쓰면서도 이렇게 나왔다. 그 다음에 여기 전면에 뭘 할 수 있어요? 또 여러분 리더기를 갖다가 내장형으로 설치할 수가 있죠. 즉 크리에이터에 맞게서 좀 사용할 수가 있는 그런 확장성을 좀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디자인 플랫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프랙탈 디자인 케이스들의 특징이 플랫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아예 가려가지고 플랫함을 유지할 수가 있게 깔끔하게 외형을 갖다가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 대신 이걸 갖다가 아예 떼내야 된다는 거는 분실 위험이 있으니까 약간 아쉽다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면, 전면 메쉬를 할 수가 있다. 아주 기본적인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 볼트 엘이디를 갖다가 제어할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을 넣었다는 것 자체가 편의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경을 썼다는 걸 느껴지는 대목이고요. 위쪽은 생각보다 갭이 별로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냉 쿨러는 전면에만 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본적으로 좀 넓은 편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설치할 때 큰 문제가 없다는 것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기에 충실하고 약간 서브컴 혹은 내가 중급 정도의 크리에이터일 때 추천되는 그런 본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매뉴얼이 친절하고 조립 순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초보자들한테 추천이 된다라는 점 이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조립한 다음에 어떻게 생겼나, 불드롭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시잖아요? 예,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면은 이렇게 생겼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측면, 측면 이렇게 생겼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케이스에 대한 리뷰가 간단하게 끝나는 것 같습니다. 동물원에 왔기 때문에 오늘 단순히 이것만 찍지 않을 거고요. 계속해서 영상을 동물원에서 찍을 거니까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이 너무 귀여워서 저한테는 오히려 힐링이 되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고요. 프레디도 우리 안에서의 용팔연소의 이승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Hanukkah, oh Hanukkah, come light the menorah. Let's have a party, we'll all dance the hora. Levonim to play with and latkes to eat. And while we